2025년 8월 원숭이띠에게는 경쟁과 대립이 많아지는 시기입니다. 서로 자존심을 건 다툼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직장이나 사업에서 같은 업종 경쟁이 심해지고 자신의 성과나 아이디어를 지키려고 신경을 많이 써야 합니다. 주변 사람과 이해관계 충돌이 생길 수 있으니 말과 행동은 조심하고 증거를 남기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금전운은 수입이 크게 줄지는 않지만 지출이 예상보다 많아질 수 있습니다. 특히 친구나 가족을 돕는 돈, 갑작스러운 모임이나 경조사 비용이 부담이 될 수 있어 계획적 관리가 필요합니다. 투자나 위험한 자금 운용은 손실 가능성이 크니 믿을 수 있는 거래처와 인맥을 통해 수익을 내는 것이 좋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금전 거래를 최대한 피하고 믿을 수 있는 사람과 협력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건강은 과로와 스트레스로 위장 문제, 피로, 두통이 나타날 수 있어 충분한 물 섭취와 규칙적인 생활이 중요합니다. 무리한 운동보다는 스트레칭과 가벼운 걷기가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8월은 경쟁과 변동 속에서 자신의 자리를 지켜야 하는 달이며 욕심을 줄이고 관계와 지출을 정리하는 것이 운을 높이는 비결입니다. 이번에는 2025년 8월의 원숭이띠에게 돈 복을 가져다주고 금전운을 높여주는 숫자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숫자는 8입니다. 숫자 8은 전통적으로 땅의 기운을 상징하며 땅은 안정과 저축, 기반을 다지는 힘을 뜻합니다. 땅의 기운이 강해지면 금전과 거래 흐름이 좋아지고 돈이 들어오고 쌓이는 조건이 만들어집니다. 원숭이띠는 금전과 연결되는 기운이 많아 땅의 힘이 더해지면 재물 모으기가 한결 쉬워집니다. 또한 8은 안정과 반복, 확장을 의미해 장기 저축, 부동산, 예금 같은 재물에 특히 이롭습니다. 2025년 8월은 정리와 저축의 기운이 강한 시기여서 숫자 8의 기운이 돈을 지키고 불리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해석은 일반적인 경우이므로 사람마다 차이가 있고 숫자는 참고 수단일 뿐 실제 재무 관리와 투자 판단을 대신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숫자는 14입니다. 숫자 14는 1의 추진력과 4의 실행력이 합쳐진 수로 원숭이띠의 아이디어와 사람 관계를 실제 수입으로 이어줍니다. 1은 새로운 시작과 결단을 돕고 4는 계획을 실행하고 세부 관리하는 힘을 줍니다. 두 숫자가 만나면 생각, 실행, 정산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14의 기운은 계약서나 청구서처럼 현실적인 결과로 이어져 소규모 일이나 단기 프로젝트에서 보수가 생기기 쉽습니다. 또한 약속과 거래 조건을 분명히 하도록 도와 분쟁이나 미수금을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심리적으로도 14를 의식하면 계획을 끝까지 밀고 나가려는 힘이 강해져 작은 수익 기회도 놓치지 않고 마무리하게 됩니다. 실생활에서는 계약일이나 청구일을 14일로 정하거나 계좌 끝자리를 14로 맞추면 행동이 체계적으로 바뀌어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숫자는 21입니다. 21은 앞자리의 사람 중심 에너지와 뒷자리의 추진력이 만나 일을 매듭짓는 힘을 줍니다. 원숭이띠는 기회를 빠르게 잡고 사람을 모으는 성향이 강해 21의 힘이 그 기회를 실제 수익으로 바꿔줍니다. 숫자 2와 2를 더하면 3이 되는데 3은 소통과 확산을 도와 영업이나 소개 활동에서 현금 흐름이 생기기 쉽습니다. 또한 21은 순서를 맞춰야 결과가 나는 성격이 있어 거래와 계약 조건을 분명히 하고 마무리를 철저히 하게 만듭니다. 이런 성향은 미수금이나 손실을 줄이고 손에 들어오는 돈을 안정적으로 만듭니다. 실제로 청구일, 결제일, 계약일을 21일로 정하거나 계좌 끝자리를 20일로 맞추면 행동의 리듬이 맞춰져 거래 성사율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런 숫자의 힘은 상징적 보조수단이며 반드시 계약, 기록 관리와 현실적인 재무 판단을 함께해야 합니다. 네 번째 숫자를 소개하기 전에 잠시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영상에서 호안석, 팔찌에 대해 언급할 때마다 어디서 구할 수 있냐는 질문을 많이 받았어요. 호안석은 호랑이 눈동자처럼 강한 에너지를 지닌 보석으로 자신감을 북돋우고 결단력을 강화해주며 부와 행운을 불러오는 힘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중요한 선택을 해야 하거나 새로운 출발을 앞둔 분들께 특히 좋은 도움을 준다고 해요. 오십의 지혜 채널 구독자분들을 위해 2주 동안 특별히 10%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특별 이벤트도 준비했습니다. 구독을 하고 소원을 댓글에 적어주시면 호안석 팔찌를 3명에게 드립니다. 당첨자는 소원을 적어주신 댓글에 답글로 연락을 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 댓글에 구매 링크도 적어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숫자는 33입니다. 숫자 33이 2025년 8월 원숭이띠에게 금전운을 주는 이유는 숫자 자체가 가진 강한 활동성과 그 뒤에 숨은 균형의 힘이 함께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숫자 3은 표현력과 확장성, 사람과의 교류를 뜻합니다. 같은 숫자가 두 번 겹친 33은 이런 성질을 크게 키워 대중 앞에서 주목을 받고 공개적인 성과를 만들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예를 들어 한 번의 발표나 제안, 홍보로 큰 반응을 얻어 짧은 기간 안에 돈이 들어오는 흐름을 만들기 쉽습니다. 또 3과 3을 더한 숫자 6은 조화와 책임을 뜻해 갑자기 생긴 수익을 오래 유지하고 관리하는 힘을 보태줍니다. 그래서 33은 순간적인 기회를 안정적인 소득으로 바꾸는 역할을 합니다. 8월처럼 변화와 경쟁이 많은 시기에는 33이 나타내는 신호를 보고 외부에 알리거나 거래 시기를 잘 맞추면 한 번의 기회를 실제 돈으로 연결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다만 33은 행동을 촉진하고 상황을 유리하게 만드는 힘일 뿐입니다. 수익을 계속 만들려면 계약, 품질, 회계 같은 실무 준비가 꼭 필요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숫자는 40입니다. 숫자 40은 4와 0이 합쳐진 모습으로 체계적인 실행력과 확장할 수 있는 여백을 함께 가집니다. 사는 계획을 세우고 절차를 만들며 일을 차근차근 완성하는 힘을 주고 0은 그 위에 공간을 만들어 확장과 연결을 돕습니다. 그래서 40은 단순한 저축이나 일시적 행운이 아니라 흩어진 기회를 하나로 묶어 반복적인 수익으로 바꾸는 힘을 줍니다. 원숭이띠는 원래 순간적인 성과를 만들기 쉽지만 40의 힘은 그 성과를 제도화하고 지속 가능한 흐름으로 이어지게 합니다. 예를 들어 상품을 패키지로 묶거나 정기 구독, 유지보수처럼 반복 수익 모델로 바꾸는 일에 유리합니다. 또한 거래 조건을 정해 회수율을 높이고 업무 과정을 자동화해 한 번 만든 구조가 계속 돈을 벌게 하는 기반을 만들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매 40일마다 재무 점검을 하거나 40시간 단위로 프로젝트를 제한하는 방식으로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40은 안정감과 전문성을 전달해 신뢰를 얻고 작은 돈 새는 구멍을 막아 실제 손에 남는 금액을 늘려줍니다. 2025년 8월처럼 변화와 경쟁이 많은 때일수록 순간적 기회보다 40의 힘을 활용해 기회, 체계, 반복 수익으로 연결하는 전략이 유리합니다. 마지막으로 원숭이띠에게 돈복과 금전운을 가져다주는 물건을 사주학 관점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호안석입니다. 호안석은 호랑이의 눈이라는 뜻을 가진 보석으로 강한 에너지와 집중력을 상징합니다. 원숭이띠가 경쟁과 변화 속에 있을 때 내면의 힘과 자신감을 높여 금전운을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호안석 팔찌를 착용하면 손목을 통해 에너지가 순환해 사람 관계와 사업에서 생기는 긴장 속에서도 자신과 재물을 지키는 방패가 됩니다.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신 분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50의 지혜에서는 우리 구독자님들의 운세가 좋아지는 방법을 지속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립니다.